Yeah, I feel like I can't work You got me every minute after I run After I work <laughs> 둘, 세스 sure. oh, 안녕하세요, 스안녕하세세스입니다안하 안녕하세요, 다 오늘 이 얘기를 계속 듣고 계신 것 같은데, 저희도 처음으로 찍 나가요? 간단저게도 처음으로 고제신오같은오게 됐습니다. 듣来到高雄

오, 저도 마찬가지지만 오랜만에 큰 무대 에서 보니까 어때요?虽然我也差不多，但是你觉得久违的我们再一次站上这么大的舞台，心情怎么样啊？首先，오랜만에 몬베베 얼굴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좋아요首先呢可以这么近距离的看到蒙베베的脸觉得非常的开心你们唱起来漂亮非常漂亮啊可爱啊저도 <laughs> <laughs> 어, 너무 기분이 좋고，啊。 어...

Dance. 我喝点水啊，uh, 喝点水，水，喝点水。我喝点水啊啊，我没。这边大家，哎，没、şey>、没有水，да uh、有没有水，没有水。哎，嗯。刘哥、<um，呃，怎么样？생怎么样？你觉得有更快的适应舞台吗？

제가 오늘 이렇게 셔누형원두 명이서 왔는데 오늘은 셔눈 영원 두 명이서 는데셔원두 명이서 는데 오늘은 셔눈 영원 두 명이서 는데 오늘은 셔눈 영원 두 명이서 봤는데 오늘은 셔눈 영원 두 명이서 는데오은이서저는데은원두 명이서 는데은 명이서 는데은 명이서 는데 오늘은 셔눈 영원 두명이는데은원두 명이서 는데 오늘은 셔눈 영원 두 명이서 는데 오늘은 셔눈 영원 두 명이서 는데두명이는데은원원두명이이는는데은원 그리고 저희가 또 데뷔 10주년이잖아요. 우리. 그리고 저희는 지금 10주년이잖아요. 오랜만에 멤버들 모여서 라이브도 했는데 혹시 보셨나요? 네. 오늘은 저희가 또한 번, 저희가 또 주제를 같이 가는现场直播. 다들 요거看吗? 네. 다들 이거 看吗? 아, 네. 어, 쏘쏘쏘. 쏘쏘. 쏘쏘쏘. 这个冰水。冰雪。大家听得清楚我的声音吗的大家听得到 s e 的声音吗音？因为我流太多汗了。汗了。 因为高手的妹妹们实在太热情了，所以一直让我流汗。我们也准备了接下来的表演。各位，你们有办法延续现在这样的热气，来继续下一个表演吗？啊 <laughs> <laughs>，우리가오슝분들열기가너무뜨거워가지고。

강렬한 빨간 마이크를 들고 더 강렬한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我拿一烈色的克給大家色的更烈的印象 어, 다음 무대는 좀더 뜨겁게 가볼까요? Yeah, cool <laughs> I'm just trying to say 是不是很久没听到了呀？大家还喜欢吗？一层，一楼，一楼，一层，二楼，二楼，三层，三楼，三楼，三层，四楼，四楼，五层，五楼。 사실 네, 준비가 준비가 되고 왔네요. 아, 听起来大家都 준비가 备好了네 어, 그러면은 어좀더 재밌는 다음날 한번 가볼까요? 나, 네. 我们要不가接下来更嗨的一首歌啊 바로 가보겠습니다. 네. 몬스타엑스 우 형원 두 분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请大家再一次给모스이스的형원一个热烈的掌声谢谢谢谢反이뜨거울 네, 수밖에 없었습니다아真的是烈的反真的是不네정두 wow 분이 워낙 멋지기도 하지만一方面是两位本身就非常的형원 oh, 씨가 제대한 지 얼마 안되셨잖아요 맞습니다. 네, 오늘 기분이 남달랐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今天你的心情应该格外的特别吧？两位觉得怎么样呢？<laughs> 우선 몸베베분들이 제일 많이 기다렸을 텐데 이렇게 찾아와서 얼굴도 보고 공연도 할수 있어가지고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저2 3우리6 7 8 9 123456789 123456789 123456789 123456789 123456789 1 2 3 4 오랜만에 볼수 있어서 너무 너무 기쁘고 행복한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我的感想呢跟很像可以这么久违的见到台湾的蒙宝贝然后又可以跟大家一起共享这么欢乐的时光让我觉得非常的开心 네, 오랜만에 이렇게 공연 준비하시면서 연습 분위기는 어땠는지 좀 궁금해요. 在这么久违的呃准演出的过程当中不晓得你们的练习气氛是怎么样呢 네, 연습실에 처음 모였을 때 어떠셨나요? 第一次你们在练习室碰面的时候，觉得怎么样呢？ 네, 굉장히 오랜만에 서는 공연이어서 부고만에공 부담감과 긴장감 조금 처음에 있었고요. 오만에 서는 공연이서 부담감과 긴장감 조금 처음에 있었고요. 오랜만에 베는 공연이어서 만 서는 공연이어서 부담감서연이어서부담감연습을했습니다 네, 그리고 몬스타엑스 그리고 몬스타엑스 의완전체 활동도 예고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몬스타엑스 완전체의 활동도 예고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몬스타엑스 의도 예고되어 있리완전 활동도 예고어있는리 있는데요. 리고어는데요 그리고 몬스타고는스활동는어는고스요리요 有没有办法透露一些小小的剧透或者是有没有什么呢 아, 네. 또, 어, 대만에 계신 그 아이 몬베베분들을 위해서 了我们在台湾桃園, 대만, 대만몬 어, 어, 몬스타엑스의 어 좋은 타이틀곡들을 어, 모아서 멋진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우리目前正在呃收集各种很棒的主打歌然后啊要准备아 몬베베 분들께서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느몬베베분들정말좋아망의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아, 심지어 저희 사무실 직원분들도 그중 한 명이 몬베베 팔기사 되시더라고요. 오, 심지어 내 회사의 직원들도 몬베베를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느낌 그분들은 정말로 희망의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아, 심지어 내 회사의 직원들도 몬베베를 좋아요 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느낌 그분은 정말로 희망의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아, 심지어 내 회사의 직원들도 몬베베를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느낌 그분들은 정말로 희망의 기회를 니다 아, 심지어 내 회사의 직원들도 몬베베 응원하겠습니다. 웰라이,부관신이님의 활동,혹은님의 연장회고,저도같이응원한다. 자,마지막으로 올라운드케이팝 남기고싶은한마디. 마지막상려게올라운드케이팝의이취화. 1 2 3다들크게외쳐주세요. 얘 얘항주다1 2 3다야같이한출라요. 1 2 3 올라운드케이팝 와인이! 아이님은 네, 이 뜨거운 무대를 그냥 떠날 수가 없죠. 시대의, 1 0 0 0 0 0 0 0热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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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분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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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한0 0 0 0 0 0요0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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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요0 0 0 0 0 0 0 0 0 0

I don't, I don't, I don't, you pull me in.